백일 번. 아론과 그 아들들이 담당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성소에 대한 죄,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 백이 번. 레위인은 제사장을 도울 의무가 있는데 이것에 가까이 가면 죽을 수 있다. 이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성소의 기구와 제단. 백삼 번. 하나님께 드린 성물은 아론의 자손들이 먹어야 하는데 아론의 자손 중에서 어떤 사람들이 먹어야 하는가? 정답은 정결한 자들. 백사 번. 이스라엘 백성이 드리는 헌물은 누구의 몫으로 돌아가는가? 정답은 아론과 그 아들들. 백오 번. 이스라엘 백성들의 십일조는 누구의 몫으로 돌렸는가? 정답은 레위. 백육 번. 레위인은 받은 헌물의 십일조를 누구에게 드려야 하는가? 정답은 여호와 하나님.